그림하면 괴리커쳐.
반가, 괴리감 있는 그림 괴리커처입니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네, 오늘의 일곱 번째 주인공은 바로 개그맨 최준님입니다. 이쁘다. 네, 너무너무 잘생겼죠. 특히 이 눈을 가린 시야 포기 컷, 네, 뿔소라 컷, 소용돌이 컷 등으로 많이 불리고 있습니다. 그럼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네, 우선은 얼굴 형태를 이렇게 그려주고요. 네, 필요 없는 부분은 지워주고, 이게 앱이 업데이트 돼가지고 좀 어려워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뿔 머리를 그려주고, 이 머리 하는데 손이 되게 많이 갑니다. 머리 손질이 어렵지만 열심히 그려줍니다. 어떻게? 쓱싹쓱싹. 좋습니다. 머릿결도 표현해주고요. 손이 많이 가는 만큼 쓱싹쓱싹으로 칠해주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너무너무 좋습니다. 네. 자, 이렇게 머리를 까맣게 까맣게 칠해줍니다. 까맣게 까맣게 물들었네. 예! Yeah! 좋습니다. 네. 머리를 어느 정도 이렇게 빠르게 빠르게 칠한 후에는 다음에는 어떤 그림을 그릴지 미리 정합니다. 정해놓고 생각하고 생각한 대로 이룰 수 있게 표현해줘야 되는데 저희는 뭘 그릴지 쓱싹쓱싹 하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머릿결을 다 이렇게 표현을 해줬으면은 다음에는 이제 나와 있는 귀를 그려주고 이제 눈썹을 그려줍니다. 눈썹도 굉장히 숱이 많아서 네, 검은 머리, 검은 눈썹, 검은 눈동자를 보유하고 계십니다. 최준님 외자고요. 이쁘다. 부끄러운 줄 몰랐어요. 이쁘다. 이쁘다. 외로움을 많이 타서 외자예요. 라는 등 예, 굉장히 느끼한 그런 대사를 많이 날리시는 분이죠. 지금은 좀 그 카페 사장 최준의 그런 인기가 좀 떨어지긴 했지만 여전히 저는 재밌고 위트 있게 보고 있습니다. 네, 코도 이렇게 음영으로 표시를 해주고 너무 똑같지 않나요? 지금 너무 닮아서 마치 최준님이 이 그림에서 튀어나와서 이쁘다라고 해줄 것만 같습니다. 좋습니다. 좋고요. 네, 그리고 이 최준님은 그 피식대학에서 같이 처음에 제가 그린 걸로 알고 올리신 걸로 알고 있는데 다른 캐릭터가 빨리 잡혀서 또 한 번의 대히트를 쳤으면 좋겠어요. 정말 처음에 나왔을 때 막 손발이 오글거리는 그런 멘트들로 예, 여자의 그 마음을 막 녹였었죠. 그래서 되게 한때 센세이션한 인기를 얻었고, 예, 입술도 이렇게, 이빨도 이렇게, 머리 부분 좀 더 검게 칠해주고, 저 눈이 한쪽 눈의 시야를 포기해야 되는 거에 포인트예요. 맞죠? 눈이 보이면 안 돼. 네, 그리고 철이 없었죠. 커피 하나 배우려고 유학까지 갔다 왔다고 뭐 네, 그런 멘트들이 굉장히 잘했고 캐릭터가 굉장히 특수해서 기억에 많이 납니다. 근데 이분이 되게 머리털도 많고 눈썹도 진하고 수염이 전체적으로 많으신 분이라서 <laughs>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수염도 표시하면은 정말 금방 그릴 수 있어요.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은 선을 이렇게 정리해서 다듬어주고, 또 얼굴이 되게 남자답게 생겼어요. 얼굴형도. 네, 골격도 크고 네, 광대도 있고 또 턱도 되게 넓고 진짜 상남자 스타일. 네, 이렇게 다 그려봤고요. 네, 최준 좋아요, 괴리커쳐 좋아요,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구독자 수가 너무 안 늘어나서 지금 힘이 너무 없습니다. 좀 도와주신다는 마음으로 꼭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여기서 솔직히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한테 너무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정말 정말 재미있는 처음으로 여성 그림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